여기는 못 찾겠지. 아무도 못 찾을 거야. <laughs> 절대로 못 찾는다고. <laughs> 어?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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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뚜 위험해, 도망쳐. 바위 괴물이야! 바위 괴물? 커다란 바위 괴물이 나타났어요.
바위 괴물이라니, 지금 그게 무슨 소리냐? 회색빛 등에 따개비가 붙어있는 귀신고래는 가만히 있으면 바위처럼 보여요. 그래서 바위인 줄 알았던 귀신고래가 움직이면 모두가 깜짝 놀라기도 하죠. 우리 친구 빠오가 놀란 것처럼 말이에요.
<laughs> 거북 박사님, 귀신 고래의 등엔 왜 따개비가 붙어있는 거예요?
아주 좋은 질문이군요, 뽀뚜. 귀신고래는 큰 입으로 모래바닥을 훑어 그 속에 있는 아주 작은 먹이를 먹어요. 그렇다 보니 때로는 상처가 생길 수 있는데 그때 생긴 상처에 조개 따개비들이 뿌리를 내려 자라게 되는 거랍니다.
<laughs> 오늘의 바다 이야기 끝!